제가 2021년 기운이 제일 좋은 분 걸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친구 올해 자, 국가직 9급, 서울시 9급, 서울시 7급 이렇게 3개 시험을 모두 붙었습니다. 그리고 1년 안에요. 자, 그래서 아, 너가 정말 올해 대박운이다. 기운 좀 주세요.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응원 멘트를 받아왔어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응원 멘트 보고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 보죠. 대부분의 수험생은 최선을 다합니다. 자, 그리고 공시는 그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 중에 10% 정도만 붙는 아주 잔인한 시험입니다. 단기 합격은 올바른 방향으로 치열하게 최선을 다하면 가능합니다. 올바른 방향을 모르시겠다면 자기 느낌이나 고집대로 가지 마시고 선생님들께 물어보시고 노하우가 쌓여서 점수 상승이 그려지신다면 그때부터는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노력하시면 됩니다. 이상하게 들릴 수 있으나 저는 수험 생활을 통해 자존감을 회복했습니다. 물론 합격이 따라왔기에 그 수험 기간이 값졌다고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수험생인 동안 하루의 끝마다 매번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았느냐고 스스로 물어보았을 때도 수험후기를 쓰고 있는 지금도 그 1년이 인생에서 제일 후회 없이 열심히 산 1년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인생에서 제일 후회 없는 올해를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새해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가장 후회 없이 열심히 사는 반년을 만드시고 올해 꼭 합격하세요.